안녕하세요. 최불꽃입니다. 고추에는 비타민씨 등 각종 영양소가 풍부해 살균과 항산화 작용을 하며 항암 효과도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고추를 즐겨 먹으면 조기 사망률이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몸에 좋다고 알려진 고추를 지나치게 많이 섭취할 경우 위장을 자극하고 심할 경우 위의 점막을 손상시킬 수 있고 간장 기능을 저해하며 설사를 유발할 수 있다는 부작용이 있는데, 고추보다도 영양이 더 풍부한 고추잎을 먹어본 적 있냐고 물어본다면 대부분 아니오라고 답할 것입니다. 고추잎에는 뼈의 구성 요소인 칼슘이 고추보다 약 스물네 배 높으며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알려진 베타카로틴은 당근보다도 네 배 이상 높고 지방을 태우는 물질로 알려진 카테킨은 녹차보다도 열두 배나 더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로 인해 고추잎을 섭취하게 되면 암, 동맥경화, 고혈압, 당뇨병 등 여러 질환들의 예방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처럼 지금까지 버려졌던 이 고추잎에 어마어마한 효능이 숨겨져 있으며 건강상 많은 이점을 안겨다 줍니다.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 고추잎을 버리면 안 되는 이유입니다.
첫 번째는 뼈 건강을 지키는데 도움을 줍니다. 고추잎에는 뼈의 구성 요소로 작용하는 무기질인 칼슘의 함량이 풍부합니다. 이는 고추잎이 부작용 없는 천연 칼슘제라고 불리는 이유인데, 칼슘은 많은 사람들이 익히 알고 있는 영양소이자 우리 몸에 가장 많은 무기질입니다. 칼슘이 부족하면 골질량 감소, 골다공증, 골연화증, 구루병 발생의 위험이 높아지게 되는데, 고추잎은 고추에 비해 약 스물네 배, 우유에 비해 약 열세 배 이상 칼슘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뼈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고추잎에는 칼슘의 흡수율에 관여를 하는 마그네슘과 비타민 케이 성분 역시 풍부한데, 마그네슘은 우유와 계란의 함유량에 비해 약 열 배 이상 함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추잎을 건조하게 되면 수분이 빠져나가게 됨으로써 칼슘이 약 네 배 정도, 마그네슘이 약 여섯 배 정도 영양밀도가 높아지게 되어 칼슘의 효과적인 섭취 및 칼슘의 흡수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항암 효과입니다. 이처럼 고추잎에는 칼슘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 미국 국립암연구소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음식과 보충제를 통한 하루 칼슘 섭취량이 많은 그룹은 가장 적은 그룹에 비해 대장암 발생률은 남성은 십육 퍼센트, 여성은 이십팔 퍼센트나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남성의 경우 칼슘 섭취량이 최고에 달한 그룹은 가장 적은 그룹보다 식도암 위험이 약 삼십 퍼센트, 두경부암이 이십 퍼센트나 낮았으며, 특히 항암 성분인 퀘르세틴은 양파에 많이 함유되어 있어 고추잎과 양파를 함께 섭취하게 될 경우 항암 효과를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항산화 작용입니다. 고추잎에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알려져 있는 베타카로틴이 당근보다 네 배 이상 함유되어 있습니다. 베타카로틴은 세포를 노화시키는 활성산소를 잡는 대표적 항암 물질인데, 인체는 베타카로틴을 비타민 에이로 전환하는데, 이는 건강한 피부와 점막, 면역계, 눈 건강과 시력을 위해 필요한 요소이며 항산화 작용을 하여 활성산소로부터 우리 몸을 구성하는 각각의 세포가 손상되는 것을 예방해주고 바이러스와 병원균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주어 면역력을 증가시켜주며 특히 베타카로틴은 암세포의 증식을 막는 효과가 있는 영양성분이기도 한데 폐암, 방광암, 식도암, 위암, 후두암의 예방 효과가 있으며 고추잎에는 베타카로틴 못지않게 강력한 항산화력을 지닌 비타민씨 또한 풍부한데 비타민씨는 발암물질의 활성을 억제하는 작용을 하고 면역기능의 향상을 도와주며 위암, 식도암, 자궁경부암의 위험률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번째는 혈관이 건강해집니다. 고추잎을 섭취하면 고추잎의 베타카로틴과 카테킨 성분으로 인해 혈관에 유해한 작용을 하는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떨어뜨리는 작용을 하고 혈전의 생성을 억제하기 때문에 동맥경화와 고혈압 등 혈관과 관련된 여러 질환들을 예방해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고추잎에 풍부한 칼륨 성분은 혈관 나트륨과 노폐물의 배출을 도와 혈관 건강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다섯 번째는 다이어트에 도움을 줍니다. 고추잎은 백 그램당 약 십오 칼로리로 칼로리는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포만감을 높여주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도움을 주며 특히 지방분해에 효과가 있다고 알려진 카테킨 성분은 녹차보다 열두 배나 많은 양을 함유하고 있어서 신진대사 활성 작용으로 지질과 당분의 빠른 대사 작용을 돕고 체지방의 축적을 억제하여 체중을 감소하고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여섯 번째는 피부 노화를 예방해줍니다. 고추잎에는 베타카로틴과 비타민씨가 풍부한데 베타카로틴은 각질이 비정상적으로 많이 쌓이는 모공각화증 등을 개선시켜 피부결을 매끈하게 해주고 피부 산성도의 균형을 맞춰 손상된 피부 세포를 회복시키는 데 도움을 주며 일반적으로 우리 피부에 비타민씨가 부족하게 되면 주름이 짙어지고 피부가 처지게 되는데 이때 비타민씨를 섭취하게 되면 비타민씨 성분은 피부 조직을 구성하는 단백질인 콜라겐의 합성을 돕고 멜라닌 색소의 피부 침착을 줄여주어 미백 효과가 있으며 노화를 일으키는 활성산소를 감소시켜 피부 노화 속도를 늦춰줍니다. 일곱 번째는 당뇨를 예방해줍니다. 최근 농촌진흥청과 전북대학교 국립원예특작과학원 고추와 육종은 연구를 통해 기존의 고추잎에 있는 에이지아이를 더욱 고활성화하기 위해 열매가 열리지 않는 에이지아이 고활성된 품종인 살리초를 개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고추 열매가 열리지 않게 하여 고추 열매의 성분을 고추 잎으로 이동시킴으로써 에이지아이 성분이 다량 함유된 육종을 개발한 것인데 고추에는 혈당 조절에 탁월한 에이지아이가 포함되어 있지만 연구 결과에 따르면 고추 열매 대비 고추잎이 십 배 이상 높은 고활성화율을 보였으며 의약품 아카보스보다 더 높은 에이지아이 고활성을 얻게 되었습니다. 에이지아이는 소장에서의 탄수화물이 당으로 분해되어 흡수되는 과정에 개입하여 다당류의 소화를 저해함으로써 혈당을 조절하는 역할을 하는데, 특히 주목할 점은 당뇨 환자가 혈당을 낮추기 위해서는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순서로 식사하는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채소를 먹고 밥을 먹는 경우가 밥을 먹고 채소의 순서로 먹었을 때보다 혈당 상승이 완만했을 뿐 아니라 인슐린 분비도 줄어들기 때문인데, 이처럼 탄수화물을 섭취하기 전 열매 없는 고추잎을 식전 십 분 전에 섭취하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주는 방패 역할을 하기 때문에 당뇨병 예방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천연 재료에서 얻은 에이지아이 성분은 부작용이 극히 적고 효과의 내성에 대한 우려가 적기 때문에 기존 당뇨 환자가 구강 복용하고 있는 혈당 강하제에 대한 부작용과 내성으로 인해 거부감이 있다면 하나의 방법으로 제시될 수 있으므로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의 차이가 곧 인생의 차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